짱구는 못 말려의 부리부리 왕국의 보물.
짱구야, 어서 와서 밥 먹어.
에, 올해는 서울 거인팀의 성적이 좋아서 우승을 해줘야 할 텐데.
나는 부산 멸치팀이 이길 것 같아.
야, 그건 축구팀이야, 축구.
어휴.
예예, 짱구야. 밥 먹을 때에는 얘기하지 않는 거야.
이건 밥이 아닌데 빵인데.
남의 말꼬리 물고 늘어지면 못 쓴다, 너.
난 꼬리 물고 늘어지지 않았는데.
당찮은 변명 늘어놓지 마.
둘러대는데 선수야.
그 말은 이 엄마가 해야 할 말이야.
야, 또 우리 집 아침 쇼 시간이 왔군 그래.
여보, 이건 남의 집 일이 아니에요, 남의 집 일이. 도대체가 당신이 말을 베베 꼬아서 해버릇하니까 짱구가 재밌어가지고 흉내내고 있잖아요.
아, 여보, 여보, 그렇게 말하는 건 심하다.
아니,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되는 거죠?
아유, 그만해줘. 아침부터 목소리 높이지 마 좀.
우리 집 아침 쇼 시간 왔다.
너 때문이야, 너 때문! 아유, 뭐가 어쩌고 땡이냐, 이 녀석아. 너 진짜 이럴 거야? 아유, 내 이 녀석을 그냥. 거기서! 왜 서지 못해? 아유, 이 녀석, 이 녀석.
틀림없지?
아유, 잡았다. 한 번도 말을 듣는 일이 없으니 너 정말
바로바로 이게 우리 집 아침 쇼야.
안녕히 주무셨나요?
어서 오세요.
안녕히 가세요, 선생님.
신짱구군, 이런 때는 안녕히 주무셨나요? 해야죠.
저도 알곤 있는데요. 날마다 똑같은 인사하면 질령나니까 조금 바꿔봤을 뿐인데.
어이구, 참. 오늘도 하루 종일 잘 부탁드립니다. 아휴, 이제 겨우 오늘 오전 중에 고비 넘겼지.
자, 여러분, 곧 공부 시간이에요. 자기가 가장 갖고 싶은 거 다 그렸나요?
네! 저는요, 여름 될 때까지 마당에 해바라기를 잔뜩 심고 싶어요.
<laughs> 그래요? 잘해봐요.
벤츠 600이 좋죠, 역시. 그치만 물론 내 손으로 직접 차 색깔도 바꾸고 싶어요.
그래?
우주여행 항공표?
전요, 뉴스쇼 시간에 고명심 누나예요.
신짱구군, 고명심 아나운서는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에요.
그럼 전 고명심 누나 사인이면 되는데.
아니, 나 녀석이 제대로 하고 있나?
꿈을 대지들 마.
잘 다녀왔니? 몇 번 말해줘야 알아듣니, 짱구야. 집에 돌아오면 잘 다녀왔니가 아니고 다녀왔어요 그랬지. 아유, 얘가 어른이 됐을 때 어떻게 돼 있을까? 어이. 절구통 허리 아줌마. 우리 엄마 허러리는 절구통. 그 이유는 낮잠을 너무 자서 온몸의 살이 모두 모두 허리 쪽으로 몰렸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 아빠가
그래, 네가 생각하는 게 뭔지 잘 알았다.
엄마, 엄마, 다른 쪽하고
뒷전에서 그렇게 떠들면 누구든지 자기 깨지 안 깨냐? 짱구 너 아까 뭐라고 노래했지? 또 해봐, 또 해봐! 자, 그럼 장이나 보러 갈까?
나도 갈래, 엄마.
필요 없는 건 안 살 거다. 알겠지? 가른 고기 300g 주세요.
개고기 300건 주세요.
아, 그리고 닭다리 튀김 3개 주시고요. 당근에 감자에 그리고 양고추도 주세요.
내가 줄래, 내가 줄래, 내가 줄래, 내가 줄래.
무거워서 넌 무리야, 얘. 아우, 어휴, 어쩔 수가 없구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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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서.
어린애한테 이런 걸 들게 하고.
아, 네 성격은 도무지 모르겠구나.